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은 그 천식이라는 병이 다이빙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제 그 제가 이게 저한테 질문을 주신 날짜는 구월 칠일이네요. 제가 요즘 다이브웹에 그렇게 활동적으로 잘 못 들어가고 있어서 어, 제가 어제 들어가 보니까 이 질문이 올라와 있고, 그 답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에 이 천식에 대해서 올려놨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들어가서 뒤져봐도, 어, 천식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가지고 그 다시, 어, 답은 답대로 드렸지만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분이 보내주신 이 질문은 조금 정리를 하고 그렇습니다. 현재는 우리 나이로 마흔하나이시고 아주 어릴 때 육 세까지는 소아천식을 지속적으로 앓았다고 합니다. 어, 그 이후에 만 십팔 세 고삼 때인가, 어, 다시 천식이 와서 한 삼 개월 정도 앓은 적이 있고, 그 이후에 지금 이십 년 이상 증상이 없는 상태로 건강하게 잘 살고 계십니다. 어, 다이빙은 일 년 정도 됐고 한 백 회 정도 다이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이빙을 하지 않는 삶을 상상할 수 없습니다. 예, 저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아 때 천식을 앓았던, 어, 사람이 걱정 안 하고 다이빙을 계속해도 될까요? 하는, 어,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그 실제 그 다이브웹에서 제가 이, 어, 질의응답, 어, 칼럼에 제목과 내용을 합쳐서 천식을 검색을 해보니까 어, 한 열세 개 정도 됩니다. 그 안에는 현재 본인이 천식을 앓고 있는 경우도 있고, 본인의 자식이 천식을 앓고 있는데 같이 다이빙하고 싶다, 이런 내용들. 그래서, 어, 이것도 다이버들에게, 어, 그렇게 드문 문제는 아닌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우선 천식이라는 병에 대한 아주, 어, 간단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천식이 오게 되는 원인, 천식 때 저희들이 겪게 되는 증상, 그리고 이게 치료라고 하는 제목을 붙이기에는 어, 저희들이 일반인들이 어, 치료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대처하는 방법, 특히 다이빙 환경에서 어, 이런 천식 증상이 나타났을 때 저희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천식이란 것은 말하자면 음, 어떤 원인으로, 원인은 어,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어떤 원인으로 이 기관지를 싸고 있는 근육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육을 덮고 있는 점막이 있습니다. 이 근육이 소위 수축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원인에 따라서 이 점막이 부어오르면서 기관지가 좁아집니다. 어, 이렇게 되면 사실 호흡이 아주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그 아기를 둔 부모님들은 그 자기 자식이 이런 아 이런 그 천식을 앓으면 상당히 괴롭습니다. 어, 좀 심한 경우에는 빨리 응급실에 가서 어, 처치를 해줘야 되죠. 소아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일반인들도 그렇고, 즉 일반인이 그러니까 다이버도 마찬가지죠. 약 사 내지 오 퍼센트에서 이 천식을 경험하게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천식의 원인입니다. 아, 지금 그 보고 계시는 그 윗 그림이 이게 꽃가루를 아주 극적으로 표현한 그런 영상이 됩니다. 제일 흔한 것이 알레르기입니다. 알레르기 질환이 와서 혹은 어떤 매연에 특히 악취가 심한 이런 매연을 어, 들이마시는 경우에 어떤 점막과 그다음 기관지에 있는 근육층이 어, 심하게 반응을 하는 거죠. 공기가 아주 찬 공기를 훅 들어 마실 때도 천식 기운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운동을 심하게 했을 때 어, 헐떡이는 그 어떤 행동 자체가 다시 기관지의 근육층을 어, 자극해서 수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어, 감기, 이 상기도 염이라 그러죠. 기도에 염증이 왔을 때 이게 너무 강력하게 반응을 해서 점막이 부어오릅니다. 이때 천식이 올 수 있습니다. 어, 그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의 어떤 원인들이 뭐 그 중에 하나로 올 수도 있지만 어, 많은 경우에 어, 이 몇 가지가 겹쳐서 원인으로 작동하는 수도 있습니다.
천식을 앓는 사람들은, 어, 그 증상이, 음, 제일 그 대표적인 것이 천식 호흡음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쌕쌕댄다고 표현을 하죠. 영어로는 이게 wheezing이라고 합니다. 어떤 좁은 통로를 공기가 빠져나올 때 내는 그 소리를 저희들이 wheezing sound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쌕쌕대는 천식 호흡 소리와, 아, 이게 가슴이 답답하고 조여오는 느낌, 이렇게 타이트하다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다음에 천식 때 기침이 당연히 나타날 거고요. 이 천식을 반응을 하다 보면, 아, 분비물을 더 많이 만들어서 가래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당연히 기도가 좁아지니까, 어, 호흡 그 곤란을 겪게 될 것입니다. 지금 그 여러분들이, 아, 듣게 될 소리가 천식 때 아주 전형적인 그 호흡음이 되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천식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예. 이 천식은 워낙 알레르기로 인해서 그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알레르기의 원인을 차단을 해야 됩니다. 많은 경우에 특히 성인들은 본인이 어떤 경우에 천식이 시작되는가를 알고 있어서 상당한 주의를 하게 됩니다. 어, 만약에 이 천식이 갑자기 나타나서 호흡곤란이 오고 이런 급성 증상이 있을 때는 그 알레르기를 치료하기 위해서 항히스타민제도 쓰지만 부신피질 호르몬을 먹거나 혹은 흡입하거나 주사를 맞게 됩니다. 어, 이 병이 천식이 확실하다면 굉장히 극적으로 이, 이 약물에 잘 반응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nebulizer라고 저희들이 그, 어, 입으로 흡입하는 이, 이게 그 부신피질 호르몬이, 어, 주 성분인데, 이 들어 마시면 굉장히 빨리 호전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이빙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천식이 다이빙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우선 이 다이빙이라는 이 행위가 집에서 하지 않죠. 예. 주위에 있는 병원 연못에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이 아주 멀리 있는 장소에서, 어, 다이빙을 하게 되는데, 이 다이빙을 하는 이 행위 자체가 저희들이 호흡 효율이라고 하죠. 호흡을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을 많이 저하시킵니다. 그 저희들이 흡입하는 그 고압의 공기가 밀도가 높아서 그 저희들이 흡입하면서 빨아당길 때의 힘이 육상에 비해서 많이 듭니다. 그래서 수심 한 십 미터만 내려가도 그 호흡 효율이 평소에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렇다면 수심 삼십 미터, 즉 사기압 환경에 들어갔을 때 그 내가 마시는 공기도 결국은 주변 압 사기압과 같은, 어, 공기를 마시고, 그렇게 되면 그 공기의 밀도가 많이 높기 때문에 저희들이 호흡할 때 그 호흡 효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이것은 사실 그 상당히 중요한 문제죠. 그런가 하면 이 이미 천식이 있는 환자라면 그 천식으로 인해서 폐 기능의 장애가 혹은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다이빙에 의한 호흡 효율이 또 나빠지니까, 게다가 다이빙이라고 하는 행위가 가만히 앉아서 차 마시는 거하고 다르죠. 저희들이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 종합적으로 저희 몸에 큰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기회 있을 때마다 강조하는 것이 제일 좋은 호흡기, 비싼 거 말고요. 뭐 많은 경우에 비싼 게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호흡 효율이 아주 좋은, 어, 호흡기 일 단계의 중간압이 너무 높아도 안 되지만 적어도 한 십 혹은 그 이상이 되는 이런 것, 이런 호흡기를 꾸준히 손을 봐서 최고의 기능을 유지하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다이빙 배울 때 혹은 가르칠 때 막 아주 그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심호흡이죠. 크게 들어 마시고 크게 내쉬는 이런 것들이 이 다이빙 행위에 의한 저희들 이 몸에 오는 영향을 최소한으로, 어, 줄여서 다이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천식이 온다는 것은 기관지가 좁아진다는 뜻이죠. 게다가 이 천식이 있을 때 가래가 많이 나옵니다. 이 좁아져 있는 기도에 가래가 막히게 되면 들어마신 공기는 들어갔는데 저희들이 상승할 때 팽창하는 공기가 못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어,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죠. 폐과도 팽창 상해. 저희들이 피하 기종, 어, 그 기흉, 종격동 기종, 그리고 가장 못된 것이 그 동맥 공기 색전증이죠. 그 중에서도 뇌에 있는 동맥이 색전을 일으키면 이것은 그 자체가 바로 중풍이 됩니다. 그래서 이 천식이 그 활동성을 뗄 때는 다이빙을 할 수 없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상당한 세월 동안 잠수의학이 어, 그 개발되는 어떤 그 시점에서 천식은 앞에 말씀드린 그런 이유로 스쿠버 다이빙에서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어떤 금기 질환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천식 인구가 많고 또 다이빙 자체가 워낙 매력이 있고 해서 사람들이 어, 나 천식 앓은 적은 있지만 지금 괜찮은데 왜 다이빙을 못하느냐는 이런 의문들을 많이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만 천구백구십오 년요, 아, 이십오 년 전에 이 스펌즈라고 하는 그 수중고압 학회가 있습니다. 그 여기서 주관해 가지고 소위 전문가 포럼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식과 어, 다이빙에 대한 어떤 포럼을 하면서 그때 내린 어, 고마운 결론이 몇 가지의 조건을 충족한다면 천식을 앓은 적이 있거나 또 비교적 최근에 천식을 앓고 있는 사람이라도 다이빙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이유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이게 그 스펌의 비교적 최근에 나온 잡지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계간지로 어, 잡지를 그 발간을 하는데 된 회원의 보험에 가입하니까 이게 오더라고요. 문제는 어, 회원을 포기하니까 이제 안 오네요. <laughs> 예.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이빙을 할 수 있는 조건인데 이게 상당히 복잡한데 나중에 간추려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다이빙을 하려고 하는 어떤 시점에 그때는 천식 증상이 없어야 됩니다. 실제로 천식 증상이 있는 사람은 다이빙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막 숨이 가쁘고 색색거리는데 그 탱크 메고 일어서서 백 롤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 다음 되게 재밌는 어떤 조건을 달았어요. 그 다이빙과 잠수의학과 이 다이빙이 줄 수 있는 인체의 어떤 영향에 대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호흡기 내과 의사가 아, 당신은 지금 천식에서 벗어났다든지, 아, 뭐 다이빙 하는데 지장이 없겠다는 어떤 판단을 받아라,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 근데 뭐 이런 분이 과연 있겠습니까? 저희 나라에. 어, 그리고 그 의사를 통해서 하는 검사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폐기능 검사입니다. 폐기능 검사도 휴식 때 검사하고 운동을 시킨 다음에 검사를 해서 정상 소견이 나타나면 다이빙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사십팔 시간 동안 천식에 사용하는 기관지 확장제, nebulizer요, 흡인제 같은 이런 거를 쓴 적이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사십팔 시간 이전에, 어, 천식 기운이 있었어도 절대로 못하는 건 아니다라고, 어, 다른 말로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이게 상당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천식이 알레르기로 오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감기 왔을 때 천식이 습관적으로 오는 분들, 가벼운 운동만 해도 천식 기운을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심리적인 요인, 어떤 불안이라든지 긴장이라든지 이런 거를 느낄 때 이 천식 기운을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다이빙을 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지금 감기 상태라면 천식뿐만이 아니라 그 자체로도 다이빙을 못하죠. 그런데 운동을 조금 무리했을 때 천식이 오는 분이라면 저희들이 수중에서 강한 조류를 만나면 이거는 문제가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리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저희들이 다이빙이라고 하는 그 행위 자체가 상당한 부담을, 심리적인 부담을 다이버에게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 다이빙을 말, 말리고 있는, 어, 현실입니다. 요약을 하자면 지금 당장 천식 증상이 없고 또 상당 기간 동안 천식을, 어, 경험하지 않는 분이라면 사실 병원에 가서, 어, 천식에 대한 검사를 받아서 괜찮다 이러면 다이빙 해도 된다가 지금 현재의 추세이자 결론입니다. 어, 그래서 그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제가 그 답변 드린 내용인데, 이게 뭐 상당히 좀 제 나름은 상세하게 드린다고 드렸는데 아, 조금 빠진 것도 있고 해서 제가 영상을 다시 상세하게 만들었고, 어, 올려두시면 한 번 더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그 이 천식이라는 병 자체도 앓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혹시 천식이 왔다고 해서 절대로 다이빙을 하면 안 된다가 아니라는 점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